알 수 없는 USB 장치의 설명자 요청 실패 해결 방법. 일상생활에서 USB 장치는 어디에나 있기 때문에 데이터를 전송하고 주변 장치를 연결하는 데 필수 불가결합니다. 그러나 알 수 없는 USB 장치의 설명자 요청 실패와 같은 문제가 발생하면 작업 흐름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USB 장치의 설명자 요청 실패 문제의 원인을 살펴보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5가지 효과적인 방법을 제공하겠습니다. 파트 1번. 알 수 없는 USB 장치의 설명자 요청 실패란? 알 수 없는 USB 장치의 설명자 요청 실패 오류는 사용자가 컴퓨터에 USB 장치를 연결할 때 흔히 발생하는 오류입니다. 이 오류 메시지는 운영 체제가 연결된 USB 장치의 주소를 설정할 수 없으므로 기능 문제가 발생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손상된 드라이버, 전원 설정, 하드웨어 변경 또는 시스템 내 충돌 등 여러 요인이 이 문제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파트 2번. 알 수 없는 USB 장치의 설명자 요청 실패에서 데이터 복구. 알 수 없는 USB 장치의 설명자 요청 실패 코드 43 오류에 직면하면 데이터 손실이 중요한 문제가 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 복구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4DDiG Windows 데이터 복구는 USB 장치에서 손실되거나 액세스할 수 없는 데이터를 복구하는 강력하고 사용자 친화적인 도구입니다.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고급 검색 알고리즘을 갖춘 이 소프트웨어는 다양한 시나리오에서 파일을 복원할 수 있는 전문 복구 프로그램입니다. 다음은 4DDig으로 데이터 복구하는 방법입니다. 로컬 디스크 선택. 4DDig을 설치하고 시작하면 데이터 복구 섹션으로 이동합니다. 로컬 디스크를 선택하고 시작을 클릭하여 검색을 시작합니다. 선택적으로 오른쪽 상단의 옵션에서 특정 파일 유형을 선택하여 프로세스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로컬 디스크 스캔. 4DDig은 선택한 드라이브에 대해 포괄적인 스캔을 수행하여 누락된 데이터를 신속하게 찾아냅니다. 프로세스 중 어느 시점에서든 자유롭게 스캔을 일시 중지할 수 있습니다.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는 삭제된 파일 및 기타 섹션에서 파일을 분류하여 쉽게 식별할 수 있습니다. 특정 파일 유형을 자세히 보려면 파일 보기로 전환합니다. 미리 보기 및 복구. 대상 파일이 확인되면 복구 프로세스를 시작하기 전에 파일의 정확성을 미리 확인합니다. 데이터 안전을 위해 처음에 데이터가 손실된 파티션과 동일한 파티션을 피하여 파일을 안전한 위치로 복구합니다. 파트 3번. 알 수 없는 USB 장치의 설명자 요청 실패 해결 방법. 이제 데이터 복구에 대해 다루었으므로 알 수 없는 USB 장치의 설명자 요청 실패 코드 43 윈도우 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5가지 효과적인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방법 1번. 전원 옵션 설정 확인.
USB 장치의 안정적인 작동을 위해서는 적절한 전원 관리가 중요합니다. USB 포트는 장치와의 연결을 설정하고 유지하기 위해 적절한 전원 공급 장치가 필요합니다. 전원 설정에 불일치가 있는 경우 알 수 없는 USB 장치의 설명자 요청 실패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의 전원 옵션을 확인하고 조정하려면 다음 단계를 수행합니다. 윈도우 컴퓨터의 제어판으로 이동합니다. 전원 옵션 설정을 찾아 엽니다. 전원 옵션 창에서 균형 잡힌 전원 관리, 절전 및 고성능과 같은 다양한 전원 관리 옵션을 찾을 수 있습니다. 컴퓨터가 현재 사용 중인 전원 관리 옵션을 선택합니다. 고급 전원 설정 변경 옵션을 찾습니다. 더 자세한 설정에 액세스하려면 클릭하십시오. 고급 전원 설정에서 USB 설정 범주를 찾습니다. 확장하여 USB 선택적 절전 모드 설정과 같은 옵션을 표시합니다. 이것이 활성화되면 USB 장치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켜기 및 plugged in 옵션을 모두 사용 안함으로 설정하여 전원을 끕니다. 조정 후 적용을 클릭한 다음 확인을 클릭하여 변경 내용을 저장합니다. 컴퓨터를 재시작하여 새 전원 설정을 적용합니다. 방법 2번. USB 장치 드라이버 업데이트. 오래되거나 호환되지 않는 USB 장치의 드라이버는 알 수 없는 USB 장치의 설명자 요청 실패, 외부 하드 드라이브 오류의 일반적인 원인입니다. 최적의 장치 성능을 위해서는 드라이버를 최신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키보드에 윈도우 플러스 X키를 눌러 파워 사용자 메뉴를 엽니다. 목록에서 장치 관리자를 선택합니다. 장치 관리자 창에서 USB 컨트롤러 카테고리를 찾아 확장합니다. 설명자 요청 실패 문제가 발생한 USB 장치를 찾습니다. 알 수 없는 장치로 나열될 수 있습니다. 문제가 있는 USB 장치를 마우스 우클릭합니다. 메뉴에서 드라이버 업데이트를 선택합니다. 업데이트된 드라이버 소프트웨어 자동 검색 옵션을 선택합니다. 윈도우에서 최신 드라이버 소프트웨어 검색을 시작합니다. 새 드라이버가 발견되면 화면에 표시된 지침에 따라 설치합니다. 업데이트를 사용할 수 없는 경우 드라이버를 제거한 다음 윈도우에서 자동으로 다시 설치하도록 허용할 수도 있습니다. 드라이버를 업데이트하거나 재설치한 후 컴퓨터를 재시작하여 변경 사항을 적용합니다. 또한 윈도우 운영 체제가 최신인지 확인합니다. 방법 3번. 장치 문제 해결사 사용. 윈도우에는 다양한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문제를 자동으로 식별하고 해결하도록 설계된 내장형 문제 해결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장치 문제 해결사를 사용하면 알 수 없는 USB 장치의 설명자 요청 실패, 윈도우 10 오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해결할 수 있는 효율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에 따라 해결사를 실행합니다. 윈도우 플러스 I키를 눌러 설정 메뉴를 엽니다. 설정 메뉴에서 업데이트 및 보안을 선택합니다. 업데이트 및 보안 메뉴에서 왼쪽에서 문제 해결 탭을 클릭합니다. 아래로 스크롤하여 하드웨어 및 장치 해결사를 찾습니다.
해당 항목을 누른 후 해결사 실행을 선택합니다. 문제 해결사는 하드웨어 관련 문제를 감지하고 진단하기 시작합니다. 문제 해결사가 제공하는 화면의 모든 지침을 따릅니다. 문제 해결사가 문제를 식별하면 잠재적인 해결책을 제공합니다. 권장 해결 방법을 적용하여 문제를 해결합니다. 문제 해결사를 실행하고 제안된 해결 방법을 적용한 후 컴퓨터를 재시작하여 변경 사항을 적용합니다. 방법 4번. 빠른 시작 비활성화. 빠른 시작은 컴퓨터 부팅에 걸리는 시간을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하는 윈도우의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시작 시간을 향상시킬 수 있지만 알 수 없는 USB 장치, 설명자 요청 실패 윈도우 10 오류를 포함하여 USB 관련 문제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빠른 시작을 비활성화하는 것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실행 가능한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빠른 시작을 비활성화하려면 다음 단계를 수행합니다. 키보드에 윈도우 플러스 X키를 눌러 파워 사용자 메뉴를 엽니다. 목록에서 전원 옵션을 선택합니다. 전원 옵션 창에서 왼쪽에서 전원 버튼이 수행하는 작업 선택을 클릭합니다. 필요한 경우 현재 사용할 수 없는 설정 변경을 클릭합니다. 아래로 스크롤하여 종료 설정 섹션을 찾습니다. 빠른 시작 켜기 옆에 있는 확인란의 선택을 취소합니다. 변경사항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새 설정을 적용합니다. 빠른 시작을 사용하지 않도록 설정한 후 컴퓨터를 재시작하여 변경사항을 적용합니다. 방법 5번. PC에서 하드웨어 변경 사항 검색. PC에서 하드웨어 변경 사항을 검색하는 것은 운영 체제가 새로 연결되거나 연결이 끊어진 장치를 인식하고 구성하도록 보장하기 위한 사전 예방적 접근 방식입니다. 이 방법은 시스템이 컴퓨터에 연결된 USB 장치를 재평가하도록 요청하여 알 수 없는 USB 장치의 설명자 요청 실패 윈도우 11 오류를 해결하는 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PC에서 하드웨어 변경 사항을 검색하려면 다음 단계를 수행합니다. 키보드에 윈도우 플러스 X키를 눌러 파워 사용자 메뉴를 엽니다. 목록에서 장치 관리자를 선택합니다. 장치 관리자 창에서 맨 위에 있는 동작 탭을 클릭합니다. 드롭다운 메뉴에서 하드웨어 변경 사항 검색을 선택합니다. 시스템이 하드웨어 구성에 변경 사항이 있는지 검색을 시작합니다. 프로세스가 완료되도록 하고 변경 사항이 감지되는지 관찰합니다. 검색 후 장치 관리자에서 USB 장치의 추가 또는 제거 여부를 확인합니다. 경고기호가 있는 장치 또는 알 수 없는 장치로 나열된 장치를 찾습니다. 새 장치가 감지되거나 기존 장치에 문제가 있는 경우 방법 2번에 설명된 대로 드라이버를 업데이트합니다. 조정 또는 업데이트를 수행한 후 컴퓨터를 재시작하여 변경사항을 적용합니다. 방법 6번. BitLocker 암호화 해제. BitLocker는 데이터의 보안을 강화하도록 설계된 윈도우의 강력한 암호화 기능입니다. 귀중한 보호 기능을 제공하지만 알 수 없는 USB 장치의 설명자 요청 실패 오류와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USB 장치가 포함된 특정 드라이브에 대해 BitLocker를 사용하지 않도록 설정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BitLocker 암호화를 해제하려면 다음 단계를 수행합니다. 키보드에 Window 플러스 X키를 눌러 파워 사용자 메뉴를 엽니다. 제어판을 선택하고 시스템 및 보안으로 이동합니다. 시스템 및 보안 섹션에서 BitLocker 드라이브 암호화를 클릭합니다. 설정된 주소 오류가 발생한 USB 장치가 들어있는 드라이브를 찾습니다. 드라이브가 BitLocker로 암호화되어 있으면 암호화 상태가 표시됩니다. BitLocker 암호화된 드라이브를 클릭합니다. 해당 드라이브 옆에 있는 BitLocker 끄기를 선택합니다. 작업을 확인하라는 메시지가 시스템에 표시됩니다. 화면의 지시에 따라 선택한 드라이브의 BitLocker를 끕니다. 드라이브의 크기와 데이터의 양에 따라 복호화 과정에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진행하기 전에 시스템이 암호 해독을 완료하도록 합니다. BitLocker를 끄고 암호 해독 프로세스를 완료한 후 컴퓨터를 재시작하여 변경 사항을 적용합니다. 알 수 없는 USB 장치의 설명자 요청 실패 윈도우 10 오류를 마주하는 것은 답답한 경험이 될 수 있지만 올바른 접근 방식을 사용하면 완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문제의 본질을 이해하는 것부터 4DDiG Windows 데이터 복구와 같은 데이터 복구 도구를 사용하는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방법을 잘 활용하여 USB 문제를 해결하셨으면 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